안녕하십니까, 이동한티비입니다. 오늘은 사지를 잘라서 죽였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김처선은 조선정계의 환관으로 내시의 최고 벼슬인 판내시 부사와 상선직책을 수행했습니다. 내시인 환관은 거세한 남자이며 왕실의 최측근 관리입니다. 김처선은 조선의 일곱 왕 세종, 문종, 단종, 세조, 예종, 성종, 연산군을 시종하였습니다. 관직을 삭탈당하고 유배되기도 하였습니다. 연산군 때에 극간을 하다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김처선은 문종 때 영해로 유배되었다가 단종 때에 그 직첩이 회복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단종 때 정변에 관련되어서 삭직 유배되었으나 세조 때 다시 복직되었습니다. 천사백육십 년 세조 때 원종공신 삼 등에 책록되었으나 세조의 미움을 받아 자주 장령을 당했다고 합니다. 성종 때는 의술을 익혀 대비의 신병치료에 이바지하였으며 정이품인 자헌대부에 임명되기도 했습니다. 연산군이 즉위하자 다시 시종을 했으나 직언을 잘해 미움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오 년 연산군이 처용희를 벌려 그 음란이 극에 달했습니다. 이를 본 김처선은 연산군에게 이 늙은 신하는 사 대 임금을 섬겨 대략 서사에는 통하나 고금의 군왕에 이토록 음란한 군왕은 없었소이다 라고 극간을 했습니다. 연산군은 대노하여 김처선에게 활을 쏘았습니다. 이에 김처선은 늙은이가 어찌 목숨을 아끼겠습니까? 죽이십시오. 다만 상감께 오래도록 임금 노릇을 하지 못하는 것이 한스러울 뿐이다 고 직언을 계속했습니다. 이에 연산군은 격노에 칼을 뽑아들고 김처선의 팔과 다리를 자르고 난 뒤에 일어나 걸어라, 어명이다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김처선은 상감께서는 다리가 부러져도 걸어 다닐 수 있소이까? 라고 직언을 했습니다. 이에 연산군은 김처선의 혀를 자르고 창자를 꺼내 죽였습니다. 그때 김처선의 나이는 팔십사 세였으며 연산군은 이십구 세였습니다. 분노를 참지, 참지 못한 연산군은 김처선의 가산을 몰수하고 환관이었던 양자 이공신과 칠촌까지의 친척을 모두 살해했습니다. 연산군은 바닷물에 씻어도 한이 남으리라는 어제시를 짓고 관리와 무신 중에 김처선과 이름과 같, 이름이 같은 글자는 모두 사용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절기를 나타내는 처서도 김처선의 이름자가 있다하여 고쳤습니다. 모든 문서에서 첫자를 못쓰게 했습니다. 그래도 김처선에 대한 화를 참지 못한 연산군은 김처선 부모의 묘도 파헤쳐 성물도 없앴습니다. 김처선이 살던 집을 흔적도 없이 파내고 그곳에 연못을 만들고 김처선의 죄명을 바윗돌에 새겨 땅속에 묻었습니다. 연산군도 김처선이 숨을 거두며 예언한 바와 같이 이듬해 중종반정이 일어나고 강화도로 교동에 유배되었다가 삼십 세 병으로 사망하고 맙니다. 김처선은 상선 내시로 왕의 수라를 담당했습니다. 같은 상선 내시나 김처선보다 아래인 종상품으로 왕명을 담당한 김자원이 있었습니다. 지금으로 보면 김처선이 비서실장이라면은 김자원은 대변인 위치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김처선은 왕의 잘못을 지적하다가 죽임을 당했으나 김자원은 왕의 잘못을 지적하지 못하고 아부만 하다가 왕이 유배될 때 같이 따라 죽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대통령의 잘못에 대해 목을 걸고 직언할 충신이 필요할 때입니다. 그러나 대통령의 주변에는 김자원 같은 간신만 모여있지 김처선 같은 충신이 보이지 않습니다. 소득 주도와 탈원전이 잘못되고 비핵화 협상과 지소미아 중단이 잘못됐다. 최저임금 확정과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잘못되고 부동산 정책과 수도 세종 이전이 잘못됐다. 김원봉과 신영복을 존경하고 백선엽 장군의 영결식에 불참한 것은 잘못됐다. 무상복지 포퓰리즘에 빠지면 국민도 망하고 정권도 망한다고 직언을 할 김처선이 지금 필요합니다. 국민들은 김처선이 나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